뭐뭐 해줘와 뭐뭐 해줘. 어느 표현이 맞을까? 두 표현 모두 맞는 표현이지만 띄어쓰기에 따라 의미나 강조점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일. 해줘 붙여 쓰기. 뜻, 동사나 형용사에 보조동사 주다가 붙어서 하나의 동작이나 부탁을 표현할 때 사용합니다. 그 예로 도와줘, 기다려줘, 말해줘가 있습니다. 이때는 하나의 단어로 인식됩니다. 이. 해줘 띄어쓰기. 뜻, 강조하거나 보조동사 주다를 좀 더 분명히 표현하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. 그 예로 이번엔 꼭 해줘, 설명 좀 해줘가 있습니다. 특히 해와 줘가 각각 강조되는 경우에 주로 띄어 씁니다. 결론. 일반적으로 붙여 쓰는 경우가 더 자연스럽고 빈번하게 사용됩니다. 예로 말해줘, 알려줘가 대표적입니다. 하지만 강조하거나 문장 구조에 따라 띄어 쓸 수도 있습니다. 예로 꼭 좀 해줘 가 대표적입니다. 문법적으로는 두 표현 모두 맞습니다. 상황에 따라 자연스러운 표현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